안녕하세요. 3월 19일 금요일, 오늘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3장 20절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어느 갈릴리 바닷가에서 하루는 매우 길고 또 그렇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는 또 아주 고된 하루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날은 모여든 사람들 때문에 음식을 먹을 겨를도 없이 하루를 시작하셨고, 또 율법학자들과의 논쟁이나 또 가족들과의 만남, 그리고 계속해서 바닷가로 이동하셔서 끊임없이 밀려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배 위에서 그들에게 해가 질 때까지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베푸시고 또 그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이 하루가 얼마나 정말 대단한 하루였을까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특별히 저는 이제 설교나 강의를 하는 입장에서 그렇게 하루 종일 말씀을 하신다는 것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말 쉽지 않은 것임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하루가 끝나갈 무렵 정말 많이 피곤해 하셨을 것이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해가 지고 이제 저녁이 되면 하루가 끝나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녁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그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셨지만 이제 밤을 이용해서 바닷길을 통해서 바다 저 건너편으로 가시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하셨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육지길이나 또 낮이 아닌 밤에 바닷길을 통해서 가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여러모로 매우 경제적인 그러한 여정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밤 바닷길, 밤 항해는 곧 큰 곤경에 빠집니다. 예수님을 태운 배와 또 그 배를 쫓아가는 여러 배가 풍랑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갈릴리는 바다는 아니지만 거의 바다와 같아서 또 변덕스러운 날씨가 있었고, 마침 그날 밤에 큰 바람이 일면서 풍랑이 일어서 이제 배가 크게 흔들리고 또 그 넘치는 물에 이 배 안에 물들이 차면서 이제 배가 곧 가라앉을 것만 같은 그러한 위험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 모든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정말 곤혹스러워하는데 예수님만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곤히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골아 떨어지신 것이겠지요.
그렇게 어떻게 풍랑 속에서 곤히 잠들어서 깨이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당황하여 예수님을 깨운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대답에 그 답이 있습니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고난 풍랑 속에서도 곤히 주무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무엇에 대한 믿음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바람과 바다와 모든 자연까지도 창조하셨고 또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창조에 동참하신 예수님께서 그 바다와 바람도 다스리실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깊이 확신하고 계셨기 때문에 잠시 부는 그 바람과 파도가 예수님에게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이야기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왜 무서워하느냐, 즉 믿음이 없을 때 무서움과 두려움이 생긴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무서움과 두려움에 쉽게 넘어집니다. 믿음은 의지할 수 있는 실체이고 지지할 수 있는 버팀목인데 이것이 없을 때 사람들은 쉽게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언제든지 크고 작은 풍랑이 불 수 있습니다. 삶의 근간이 위태롭게 흔들리고 안전할 것만 같았던 내 삶의 터전 안에 물이 범람하여 넘쳐 들어와서 가라앉게 만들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삶 곧 그 자체가 잠겨버릴 듯한 정말 위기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한 번만 더 힘을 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 봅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와 내 삶을 위협하는 바람과 풍랑을 꾸짖어 봅시다. 그것을 믿어 봅시다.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내 삶의 바람과 바다까지도 복종할 것입니다. 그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 계시는 귀한 하루 또 주말 또 우리가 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샬롬.